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경기장. 많은 레전드킹과 영웅패가 보고 있는 한가운데 레전드히어로 삼국전 카드배틀 경기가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빠밤 빰.
빠바바밤 빠밤 빰. 배틀 프로그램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뿌이뿌이 찌릭찌릭 완료.
지릭지릭. C등급 준결승에 올라온 4명의 대단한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진 않지만 응원해 주십시오. 네, 임의로 역시 2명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너랑 너
자,
일단 하면 공개! 오!
오, 하우연.
하우연!
네, 그전 경기에서 엄청난 실력을 보여줬던 하우연 선수입니다.
뿅 뿅.
역시 상대를 도발하는 저 발동작. <laughs> 오, 올렸다 내렸다.
팔도 따랑따랑 따랑따랑. <laughs> 갑옷도 오르락내리락.
거기에 상대가 될 선수는 누굴까요?
대사자!
오, 오, 멋있는 태사자.
오!
역시 두 선수 다 훌륭한 경기를 펼치고 올라왔습니다. 이번 경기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군요.
둘 다 영웅 속에 속하죠.
자, 그러면 화끈하게 갑니다.
갑니다!
뛰어! 바로 싸움이 시작됐군요.
오!
우와, 우와, 우와.
저는 하우연이 좋기 때문에 하우연이 이겼으면 하지만
저는 태사자가 좋기 때문에 태사자가 이겼으면 하지만, 우와, 엄청납니다.
하우연 이겨요! 넌 할 수 있어!
태사자의 점프력이 엄청납니다.
우와! 오!
오오오오.
하우연의 도이기! 넌 이길 수 있어!
우와!
그렇지!
태사자!
짝짝짝짝짝!
태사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니, 누가 웃었죠?
뭐지? 누가? 아 했는데?
아니, 누가 웃었는데요?
누구지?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태사자님이 화끈하게 퇴장.
우후.
그런데 말입니다.
준결승? 부전승으로 올라온 선수도 있어서 이게
예, 중요했어. 그래서 이제 두 명 또 싸우고 예, 하는데.
그럼 저기 두 명 또 싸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결승인데. 자, 준준 결승이었나요?
네, 준준결승이었군요.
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바로 공개! 빡!
바로.
양봉!
네, 오, 그렇다면 이번엔 반봉과 양봉의 대결!
아, 아니군요. 반봉이군요. 반봉. 우와! 근데 얘는 스컹크고 쟤는 모기인가요? 모르겠습니다.
벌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자, 서로 인사하고 싸움을 시작합니다.
잘못하면 불공평하게 싸울 것 같으니 조심해야겠습니다.
우와, 얘가 먼저 공격했습니다.
갑니다! 이 녀석!
<laughs>
먼저 때리면 어떡하니?
죄송합니다.
뭐?
아, 싸움이야!
반양봉봉? 우후!
오, 엄청납니다.
싸웁니다. 와, 무기가 없으니까 되게, 무기가 없어도 몸으로 되게 화려하게 싸우는군요.
네. 오, 완전 뒤엉킵니다.
하늘로 날아서 막 보다다다다다.
<gasps> 봉브라더스. 과연 누가 이길까요?
반양봉봉!
<laughs> 우와, 뭐, 머리를 막 꽝꽝 찍고.
오!
우와, 우와, 우와.
피가 얼마나 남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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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양봉씨! 양봉, 꽥.
안봉이 이겼습니다. 눈이 빙글빙글.
반봉! 메롱.
축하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꽥.
꽥. 그렇다면 이번엔
반봉과
이전 경기에서 이겼던, 승리를 했던 하우연이 체력을 보충하고 싸우겠습니다.
하우연. 네.
리플레이.
찡.
네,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오.
기대돼요.
자, 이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가 부전승으로 올라와 있는 선수와 경기를 하겠습니다.
부전승과 결승전인가요? 그게 이제?
네, 그게 결승입니다.
지금은 준결승.
얘는 경기를 한 번도 안 했는데 괜찮을지 모르겠군요.
네.
네, 바로 경기 시작됩니다.
전 하우연을 믿습니다. 영웅, 넌 할 수 있어.
싸웁니다!
싸웁니다. 부다다다다다.
우와, 우와.
피 다는 속도가.
오?
아니, 반봉?
아니, 이런, 반봉, 의외의 인물이.
반봉? 반봉?
우와.
반봉, 너 왜 그렇게 세?
우와, 우와.
숨겨진 최강자. 얘 A 이기는 거 아닙니까?
네. 우와, 우와, 엄청납니다.
어쩌면, 제발!
우와, 에너지가.
그냥 잡아! 하우연, 너 날,
오. 와, 그래도
충격에 멈췄습니다.
그대로 승채로.
맞아요. 얘는 쓴 채로 기절했죠.
오. 승리자는 어쨌든 반봉입니다.
반봉.
소감을 들어볼까요? 반봉님?
안봉씨?
별로 사람들이 기대를 하지 않았던 반봉님, 대단합니다.
네. 의외의 숨겨진 실력자.
모든 시청자들이 놀랬을 겁니다.
네.
대단합니다. 다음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 괜찮겠습니까?
네, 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렇다면 바로 경기를 해서 되겠습니까?
플레이!
네, 부전승으로 올라온 선수가 벌써 링 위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지 한번 알아볼까요?
짠!
오, 장비입니다!
장비? 아까 타락했었지?
오, 뒷모습부터 보여주는군요.
짠, 따다다다.
오, 멋집니다.
짜잔!
장비님,
장비!
경기를 다 보셨는데 어떻습니까?
장비만 믿으라고 하네요.
그렇군요. 역시 그렇게 치열한 전투를 봤는데 전혀 기가 죽지 않고 대단한 기계입니다.
기계요?
네.
예, 기계요?
아니, 그 기계가 그 기계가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외의 복병 반봉님, 결승전도 기대해도 될까요?
네, 할 수 있어요.
우후. 그렇다면 경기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두둑.
주잉. 싸웁니다. 부다다다.
우와 우와. 지금까지 많은 경기를 치른 반봉과 처음 경기를 치르는 장비.
장비의 피가. 장비!
과연 이런 많은 경기를 치른 반봉이 이런 체력이 약해졌나요?
반봉! 피가! 잠반봉! 힘이 약해졌니?
끼약! 너무 수고했습니다. 많은 경기로 인해 힘이 다 빠졌군요. 아니면 장비가 너무 센 건가요? 장비님, 부전승으로 올라와서 좋은 경기를 보여주셨군요. 조금 많은 왜요?
<laughs> 왜?
왜요? 왜 쓰러졌어요? 이런, 어떻게 된 거죠?
<laughs> 결국에 둘 다 쓰러졌습니다.
<laughs>
갑자기.
네, 그럼 일단 <laughs>
힘이 다 빠졌나봐요. 기다리고 있다가 결국에 버티다가
네, 두 명의 선수를 일단 C등급에서 최고 상위 선수로 뽑아놓겠습니다.
넘어졌어요.
네, 다음 경기는
이수 아빠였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정말 꿀잼이에요. 의리, 의리.
오, 의리.
의리, 의리. 잠시 HP를 한번 봐주십시오.
와우. 네, 우와, 어떻게 된 거죠?
조금만 뒤로 가. 엄청난 차이.